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사랑하는 민석이 생일 축하.
우주 왜 이래?
한 번 해. 오, 한 번 더. 오!
맘마? 맘마? 올라갈 거야 거기. 그래야만 해?
오, 야채 먹는데.
버무려 치킨도.
이거 누구 국이야?
맛이 어때? 맛이 어떤데?
부드럽고 맛있고
그리고
맛있다.
야.
민석이 키워준 값.
야, 민석이를 어미새가 키웠니? 할매가 키웠지?
아니요, 민석이 낳아준 값.
어호, 그렇지. 우주야, 어디 갔어?
뭐라고?
밥 어디로 날라갔어? 아빠?
아빠 거기 없어. <laughs> 아빠 옆에 있잖아.
아니, 쟤 요즘 나한테 아빠라 그러고.
뭔가 이상해.
응. 야,
진짜 웃겨. 괜찮으네.
야, 아.
그게 뭐예요?
빅버거.
이거 야채 잘 먹네. 민석이 뭐해?
물 떠다 드리고 있어요. 물 마시세요.
고마워.
일단은 간담모랑 크니크니부터 그 다음에 마지막 한 잔 있거든요.
이거 물 맞죠?
네.
왠지 쓸 것 같아요.
아니에요.
할머니.
할머니는 나이 많으시니까.
감사해요.
자, 자, 거의 다 됐어요. 자, 거의 다 됐어요. 다 됐어요. 자, 됐어요. 할 수 있습니다. 다 됐어요. 아프면 손 드세요.
내리세요.
내리세요. 자, 다 했어요.
나온다. 받아주려. 어떡해요? 선생님 어떡해요?
환자예요. 어떡해요?
썼기 때문에 하나도 숨겨놨습니다. 잘 찾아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아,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습니다.
뭐예요?
1층 상품이요. 근데 이거 버리고 올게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민석 뭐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한 박자 늦었는데?
피었습니다.
이번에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교사 선생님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힘차게 점프를 뛰어주면 됩니다. 계속 뛰면 됩니다. 출발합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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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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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학생이 준비해주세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터치해주세요. 터치! 터치합니다, 터치합니다. 굉장히 덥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반에 와서 충분한 수분 섭취 후에 다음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석이 화이팅!
자, 이제 주자가 별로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끝까지 달려야겠습니다.
걸어오는데?
아, 청팀 주자 빠릅니다. 청팀 빨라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네, 자, 오늘 정말 고생.
요놈 봐라. 어이구, 요놈 봐라, 요놈 봐라. 오오오오.